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용만 봐서는 제가 볼 때는 B입니다.
비?
아브락사스?
아브락사스? 생각지도 못한 얘기예요.
네.
<laughs>
그 제작비도 급감시키면서 1,000원만 주세요?
네. 아니요.
뭐라고? 아유, 절단이 돼버렸네.
아, 이거 또 마음이 아프다. 어쩐지 입이 안 되더라. <laughs>
세 번째로 가볼까요?
네. 세 번째 스티그마. 스티그마가 뭐지?
나한테 영어를 물어보다니 연기가 대단하시네요, 진짜.
오명.
Stigma.
스티그마 오명이네요, 오명.
네, 운명입니다. 방금 찾아봤습니다.
네네. 네.
네.
왜 자꾸 영어로 얘기하는 거야?
이제 해외 팬들이 많아졌다는 반증이겠죠.
아, 진짜.
엄청 기네 또.
그러니까. 그것은 내 유년 시절을 이루는 기둥에 가한 최초의 칼질이었고, 그 기둥은 모든 이가 각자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 스스로 무너뜨려야 하는 것이었다. 그런 칼질과 균열은 점점 늘어나고 아물고 잊혀가지만 우리 마음속 가장 비밀스러운 암실에서는 여전히 살아남아 계속 피를 흘린다. 아, 너무 어렵잖아. <laughs>
그것은 내 유년 시절을 이루는 기둥에 가한 최초의 칼질이었다. 그러니까 내 어떤 어두운 부분에서 최초로 행하는 어떤 행동이었다.
네.
어두운 것에 벗어나기 위한 그 기둥은 모든 이가 각자 자신을 스스로 무너뜨려야 하는 것이었다. 뭐 바다 끝까지 가는 거죠. 바다 끝까지 가서 그런 칼질과 균형을 점점 늘어나고 아물어가고 잊혀가지만 우리 마음속 가장 비밀스러운 암실에서는 여전히 살아남아 계속 필요는 뭐 이제 무의식 속에 이제 남아있다는 것 같은데 내용만 봐서는 제가 볼 때는 B입니다.
비?
네.
헐.
<clears throat> 최초의 칼질을 할 수 있는 사람이 B밖에 없어요.
아! 그치. 헉, 비가 나오나요?
네, B네요.
비네?
네. 아, 근데 <clears throat> 이거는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은 너무 칼질이잖아, 이건 지금.
<laughs> 비네? 네. 그치.
그리고 또 뭘 쓰고 있네.
예. 뭘 쓰고 있는 거야?
A B R A X A S. 크리스마스 할 때 막 그 쓰는 것 같은데. A B라 아브라 아브라.
아브라 아니야, 아브라?
그 다음에 X. 있네.
나온다.
이런 단어가 있어?
아, 나온다.
<laughs> 아브락사스?
뭐야 이게? 아브락사스?
인간의 몸에 수탉의 머리를 갖고 두 개의 다리는 뱀으로 이루어진 그노시스파의 신. 오른쪽에는 방패, 왼쪽에는 채찍을 든 모습 부적이 그려져 있다. 모든 정령을 관할하는 신이었다. 사악한 물질 세계를 탄생시킨 존재로서 사악한 물질 세계를 기독교적에서는 악마로 여기지만 많은 사람들의 보호 목적으로. 이거는 신도 아니고 악마도 아니네요.
그러게요.
아브라사스.
이런 단어가 있었어.
환상동물사전에 있어요.
어, <laughs>
그러면 비는 악마도 아니고 천사도 아닌 거야. 이거는 악도 될 수 있고 선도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네요.
어, 어,
비는 그런 존재예요.
지금 딱 중간에 있는 거구나.
중간의 모습으로 악과 선이 다 있는 거죠. 공존하는 거죠.
어.
수탁치고 너무 잘생긴 거 아닙니까?
아, 표정이 악이네, 악이야.
네. 경찰이 잡아가고.
어,
아, 이런 건 이제 연극적인 요소네요.
어.
연극적으로 이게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제작비를 급감할 수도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얘기예요.
예. 그 제작비도 급감시키면서 미장센으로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 이게 되게 효율적이죠.
네. 아, 그죠.
되게, 되게 효율적입니다.
어,
도그빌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도그빌? 어.
도그빌이라는 영화가 뭐냐면은 건물을 직접 세우지 않고 그 마을을 그 분필로 이렇게 바닥에다가 다 해가지고 표현을 한 영화예요.
아, 네네네네.
예, 그 도그빌 같이 이렇게 해놓은 거죠.
아,
이런 거는 정말 세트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네.
<laughs> 네.
돈이 많이 줄어들겠네.
이건 많이 줄어들죠.
<laughs> 호호호.
근데 느낌은 또 살죠.
어.
예. 저는 이런 장치들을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 신문을 받네. 경찰에서 신문을 받는다고 봐야죠.
그쵸.
예. 이름 김태형.
김태형.
아, 이런 거는 이제 불안한 심리를 표현하는 거죠.
예, 예.
거짓말할 때 이렇게 코를 만진다거나 머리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이죠. 무의식적인 표현. 도망치고 도망치고. 21. 21밖에 안 돼요?
어려요. 이때 당시에 21였나 보다. 16년도에.
부모님. 아, 여기서 뭐가 나오겠네요.
어,
외면하고 있죠?
어,
네. 잠깐만.
어,
아, 맞았어. 자, 여기서
어, 예, 누구한테 맞았어?
팍! 맞았죠? 부모님이죠.
아,
그리고 자, 이거 보세요.
엄마.
엄마로 보이죠?
네.
네, 엄마가 없네.
아,
엄마가 없고 아버지한테 맞았어.
어,
계속 맞고 있네. 그런 거 없어요.
아,
부모는 없어요. 아버지는 부모가 아니에요.
뭐가 잠겨 있는데 공중전화 박스죠, 이건.
공중전화. 네.
이제 요즘 세대들은 잘 모르는, 우리 세대는 잘 썼는데, 네, 장난전화도 많이 하고, 네, 전화카드.
그럼요, 그럼요. 전화카드 있었는데. 전화카드.
그 공중전화 박스, 그러니까 전화는 뭡니까? 연락을 할 수 있는 도구죠.
네.
그 연락을 할 수 없어.
할 곳이 없을 수도 있고, 그죠?
할 곳이 없을 수도 있고.
어,
만약에 아까 엄마한테 전화를 걸고 싶었다면 엄마는 없었기 때문에 전화가 봉쇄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집에 그 아버지가 폭행을 저지르고 있으니까 갈 데가 없는 걸 수도 있고, 연락할 가족이 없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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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ears throat> 집인 것 같죠? 아, 이게 누난지 동생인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술.
아,
술이 문제죠. 이런 게 또 이제 연결이 되네요.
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다.
예, 경찰. 근데 사실 앵글로서는 좀 연결이 안 되는데 내용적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경찰이 물 마시는 걸 보고 아버지를 떠올렸어요.
어,
또 외면하죠.
네,
예. 그러니까 프레임 밖으로 이렇게 시선을 움직이는 건 회피죠, 회피.
네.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 너 나한테 어제 왜 그랬냐?
보자. 어,
I'm sorry, I'm sorry.
어. 멍멍이
숨겨도 감춰도 지워지지 않아.
지워지지 않아?
So cry. 감옥에 들어가네요.
아, 아니, 방금 멍멍이한테 위로를 받은 거죠?
네. 뭐야? 뭘 떨어뜨리는데 뭐야?
어. 가위.
가위? 아, 가위.
아까 머리 잘랐잖아요.
아, 그 벌을 받게.
어,
그 벌을 받게 해줘.
어.
제발. 여긴 다른 말을 하는 다른 고래들 뿐인데, 고래가 무슨 표현인지 모르겠네요.
고래 희망 아니에요?
희망?
어. 고래가 보통 그런 약간 상징적인 좋은 이미지잖아요.
뭐 어쨌든 자기 말고는 다른 사람들은 내 생각을 이해 못한다는 것 같아요.
어,
내 생각을 다 이해 못해주고 몰라주네?
어, 어,
화가 나네? 뭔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내가 이랬는데.
언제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
예.
보죠.
말하나 보다. 1,000원만 주세요?
<laughs> 아니요.
뭐라고?
전화 한 통만 하게 해주세요.
아, 전화 한 통만 하게 해주세요.
<laughs> 귀가 먹었어요?
1,000원만 주세요. 이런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빵 터졌어.
전화 한 통만 하게 해주세요.
에.
아, 이 지금 딱 뭐가 배었죠? 예, 완전히 스크래치가 나버렸어.
어.
절단이 돼버렸네. 절단이.
어.
아유, 절단이 돼버렸네.
아, 이거 또 마음이 아프다.
전화 한 통을 누구한테 할까요?
친구한테 하지 않을까요? 아, 나 또 완전히 이입해버렸네. 비만 나오면 이렇게 이입을 해.
그거는 그 우리나라에 만연하게 깔려있는 어떤 외모지상주의의 폐해라고 할 수 있죠. 예.
어쩐지 이입이 안 되더라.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입이 안 돼요.
예, 그래.
보시죠.
네 번째 거 봅시다. 아, 또 앞에 또 영어 나올 거 아니야?
네. 자, 첫사랑. First love.
그렇게 영어를 알고 있는 것처럼 하고 싶어요?
First love.
There are numerous ways.